60대 넘으신 분들, 밤마다 화장실 들락거리시죠? 새벽에 두세 번씩 깨고 뱃살은 빠지지 않고 건강검진 때마다 혈당 수치 걱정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혹시 이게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이건 몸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 신호예요. 방치하면 정말 큰일 납니다. 낙상으로 이어지고 심하면 뇌 기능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저는 25년 넘게 노인 건강을 전문으로 연구해온 영양학 박사 박진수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우리가 건강하다고 믿고 실천하는 것들이 오히려 몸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저 음식이요. 물론 너무 짜게 먹으면 안 됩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피하는 것도 위험해요. 제 아버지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게요. 아버지는 78세시고 평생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신 분이에요. 싱겁게 드시고 물은 하루에 8잔 이상 꼭 챙겨 드시고 운동도 규칙적으로 하셨죠. 아침마다 산책 나가시고 저녁엔 스트레칭도 빠짐없이 하셨어요. 주변에서 건강 비결이 뭐냐고 물으시면 자랑스럽게 말씀하시곤 했죠. 그런데 작년 여름에 갑자기 쓰러지셨어요. 병원에 급히 모시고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이 충격적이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를 보더니 전해질 수치가 정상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물은 많이 드시는데 몸에 필요한 미네랄은 부족해서 균형이 깨진 거라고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식사를 거르시거나 국물을 버리시는 습관이 있으시냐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죠. 아버지가 건강을 위해 국물을 일부러 버리고 계셨던 겁니다. 저는 그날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영양학을 공부한 사람이 오히려 아버지를 이렇게 만들었다는 생각에 밤새 잠을 못 잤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아버지께 저염식이 좋다고 국물은 버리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 말씀을 아버지가 철저하게 지키신 거죠. 그 후로 저는 연구 방향을 완전히 바꿨어요. 국내외 장수 마을들을 직접 찾아다녔습니다. 제주도, 전라남도 해안 지역, 일본 오키나와까지 가서 90세, 100세 넘으신 어르신들의 생활을 하나하나 기록했죠. 매일 무엇을 드시는지, 어떤 습관을 가지고 계신지 빠짐없이 조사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이분들은 소금을 완전히 끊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된장국 국물을 매일 드시고 김치도 적당히 드시면서 건강하게 사셨더라고요. 국물 한 그릇씩은 꼭 챙겨 드시고 반찬도 골고루 드시더라고요. 특별한 건강 비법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신 거였어요. 나이가 들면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몸에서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능력도 함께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미네랄 섭취가 꼭 필요한 겁니다.
젊을 때는 몸이 알아서 조절을 잘하지만 60대가 넘어가면 이 조절 능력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음식으로 보충해줘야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수면과 건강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되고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중간에 끄시면 정말 아까운 정보를 놓치게 됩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이며 좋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요즘 비슷한 증상 겪고 계신 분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럼 이제 우리가 겪고 있는 세 가지 큰 문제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새벽마다 화장실 가는 문제입니다. 이게 단순히 방광이 약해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아닙니다. 전해질이 부족하면 방광 근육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아요. 방광 근육은 전해질 신호로 움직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하면 이 신호가 약해지고 방광이 조금만 차도 자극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자다가 계속 깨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밤에 한 번 깨면 다시 잠들기까지 30분은 걸리잖아요. 두세 번 깨면 그만큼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낮에 피곤하고, 피곤하니까 활동을 못하고, 활동을 못하니까 또 밤에 잠이 안 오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거죠. 이게 계속되면 우울감까지 올 수 있어요. 일본의 한 연구팀이 90세 이상 장수 어르신들을 조사했는데요. 이분들은 규칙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셨고 야간 소변 횟수가 거의 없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특히 아침마다 따뜻한 국물을 챙겨 드시는 습관이 있었다고 해요. 반대로 식사를 자주 거르시는 그룹은 밤에 평균 3회 이상 화장실에 가셨다고 해요. 제가 상담한 김영수 82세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3년 동안 밤마다 화장실을 5번씩 가셨어요. 낮에는 피곤하고 밤엔 못 자고 정말 힘들어하셨죠. 부인께서도 같이 깨시니까 부부가 다 피곤하셨대요. 병원도 여러 곳 다녀보시고 약도 드셔봤는데 별 효과가 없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균형 잡힌 식사 습관을 시작한 지 2주 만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석 달 뒤엔 아예 안 깨고 주무시더라고요. 부인께서 정말 좋아하셨어요. 두 번째, 빠지지 않는 뱃살 문제입니다. 60대 넘어가면 아무리 밥을 적게 먹어도 뱃살이 빠지지 않죠. 이것도 전해질 불균형과 관련이 깊어요.
우리 몸에 미네랄이 부족하면 신진대사가 떨어지면서 특히 내장지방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내장지방은 피하지방과 달라요. 장기 사이에 끼는 지방이라 정말 위험합니다. 내장지방이 위험한 이유는 이겁니다. 피하지방은 피부 아래에 있어서 그냥 보기 싫은 정도지만 내장지방은 간, 췌장, 장 같은 장기 사이사이에 끼거든요. 그러면 이 지방에서 나쁜 호르몬이 나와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계속 분비되는 겁니다. 더 큰 문제는 내장지방이 쌓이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니까 혈당도 올라가고 혈당이 올라가니까 또 지방이 쌓이는 악순환이 시작되는 겁니다. 허리둘레가 남성은 90cm, 여성은 85cm 이상이면 내장 비만이라고 봐야 해요. 국내 한 연구에서 70대 어르신들의 복부 비만율을 조사했더니 남성은 50%, 여성은 60%가 넘었다고 해요. 그런데 놀라운 건 균형 잡힌 식사를 하신 그룹에서는 이 비율이 훨씬 낮았다는 겁니다. 똑같이 나이 드는데 어떤 분은 뱃살이 없고 어떤 분은 뱃살이 엄청나는 이유가 바로 식습관 차이였어요. 박성호 74세 어르신은 뱃살 때문에 정말 고민이 많으셨어요. 허리둘레가 95cm나 됐거든요. 걷기 운동도 하시고 밥도 줄이셨는데 뱃살은 그대로였대요. 오히려 기력만 떨어지고 얼굴은 헬쑥해지는데 배는 그대로인 거예요. 그런데 제가 권한 방법대로 균형 잡힌 식사를 시작하신 지 석 달 만에 허리둘레가 8cm나 줄었습니다. 체중은 3kg밖에 안 빠졌는데 허리둘레가 확 줄어든 거죠. 이게 바로 내장지방이 빠진 겁니다. 지금은 계단도 가볍게 오르시고 손주들 안아줄 수 있을 만큼 기력도 좋아지셨어요. 세 번째, 혈당 문제입니다. 건강검진 때마다 공복혈당이 110, 120 나오시는 분들 많으시죠? 당뇨 전단계라고 들으셨을 거예요. 이것도 전해질 균형과 관련이 있어요. 특히 마그네슘과 칼륨이 부족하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합니다. 인슐린은 혈당을 세포 안으로 넣어주는 호르몬인데 이게 작동을 안 하니까 혈당이 계속 높게 유지되는 거예요. 정상 혈당은 공복 기준으로 100 미만이에요. 100에서 125 사이면 당뇨 전단계, 126 이상이면 당뇨로 진단합니다. 문제는 당뇨 전단계에서 이미 혈관 손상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혈당이 높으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혈관 벽에 상처를 내거든요. 더 무서운 건 고혈당이 계속되면 혈관이 손상된다는 겁니다.
눈혈관이 망가지면 당뇨 망막증으로 실명할 수 있고, 신장혈관이 망가지면 당뇨 콩팥병으로 투석을 받아야 하고, 다리 혈관이 망가지면 당뇨발로 절단까지 갈 수 있어요. 국내 당뇨 환자가 600만 명이 넘는데 그중 절반 이상이 60대 이상이라고 해요. 하지만 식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순자 79세 어르신은 공복 혈당이 125까지 올라가서 당뇨약을 처방받으셨어요. 그런데 약 먹기 전에 식습관을 먼저 바꿔보고 싶다고 하셨죠. 딸이 당뇨 합병증으로 고생하는 걸 보셨거든요. 제가 권한 방법대로 균형 잡힌 식사를 시작하신 지 2달 만에 공복 혈당이 98로 떨어졌습니다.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대요. 지금은 혈당이 완전히 정상이고 당뇨약 없이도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그렇다면 이 세 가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려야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절대 임의로 하시면 안 됩니다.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 당뇨 약을 드시는 분, 신장 기능이 안 좋으신 분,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 얼굴이나 다리가 자주 붓는 분들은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담하세요. 이런 분들이 임의로 하시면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오늘 말씀드리는 방법은 위에 질환이 없고 증상이 있는 분들을 위한 겁니다. 건강검진에서 별다른 이상이 없다고 나오셨는데도 이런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요. 첫 번째 실천법, 균형 잡힌 아침 식사입니다. 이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가장 좋은 건 따뜻한 미역국이나 된장국 한 그릇입니다. 국물까지 다 드시는 게 중요해요. 미역국은 미역에 요오드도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아요. 요오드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성분이고 갑상선 호르몬이 신진대사를 조절하거든요. 된장국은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균이 장 건강에 좋고요. 거기다 국물에는 천연 미네랄이 녹아 있어서 흡수도 잘 되고 부작용도 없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 동안 먹어온 음식이에요. 그만큼 안전하고 우리 몸에 잘 맞는 겁니다. 만약 아침 식사가 정말 어려우시다면 보조적으로 이렇게 하세요. 미지근한 물 500ml에 천일염을 손톱만큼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0.5g 정도면 됩니다. 이건 생리식염수 농도와 비슷합니다. 병원에서 쓰는 수액도 이 정도 농도거든요. 절대 정제염은 사용하지 마세요. 정제염은 미네랄이 다 빠져 있어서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줍니다. 천일염이나 죽염이 좋아요.
그리고 한 번에 벌컥 마시지 말고 5분에 걸쳐서 천천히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몸이 제대로 흡수할 수 있어요. 급하게 마시면 오히려 배만 아프고 효과도 별로 없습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다시 강조합니다. 하루 한두 잔 이상은 절대 마시지 마시고 매일이 아니라 증상 있을 때만 하세요. 가장 좋은 건 음식으로 드시는 겁니다. 두 번째 실천법, 국물 버리지 않기입니다. 저는 이게 정말 아깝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국물이 짜다고 다 버리시는데 그 속에 영양이 다 들어있거든요. 된장국, 동치미 국물, 물김치 국물은 천연 전해질 보충제예요. 시중에 파는 스포츠 음료보다 훨씬 좋습니다. 스포츠 음료는 설탕이 많아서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안 좋아요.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익한 균도 들어있고 천연 미네랄도 풍부하거든요. 된장은 발효 과정에서 유산균이 엄청 많이 생겨요. 유산균이 장까지 살아서 가면 장 건강에 정말 좋아요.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도 좋아지고 소화도 잘 되거든요. 너무 짠 찌개는 물을 살짝 더 부어서 드세요. 짜게 먹는 게 목적이 아니라 영양을 보충하는 게 목적이니까요. 밥과 국은 반드시 함께 섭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실천법, 뱃살 빼는 식사 순서입니다. 이게 정말 혁명적이에요. 같은 음식을 먹어도 순서만 바꾸면 혈당이 안 올라가고 뱃살도 빠집니다. 먼저 채소를 드세요. 김치, 나물, 샐러드 뭐든 좋아요. 채소의 식이섬유가 장벽을 코팅해서 나중에 들어오는 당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채소를 먼저 먹으면 포만감도 생겨서 과식도 막을 수 있어요. 그 다음 단백질이에요. 생선, 두부, 계란, 고기 순서로 드세요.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근육을 만드는 데 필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데 단백질을 충분히 먹어야 근육을 유지할 수 있어요. 근육이 있어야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뱃살도 안 찌거든요. 마지막으로 밥을 드세요. 밥을 제일 나중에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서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지 않습니다. 인슐린이 많이 나오면 지방으로 저장되는데 인슐린이 적게 나오면 지방 축적도 줄어드는 거죠. 이 순서만 지켜도 식후 혈당이 40에서 50 정도 낮게 나와. 실제로 한 연구에서 똑같은 식사를 하되 순서만 바꿨더니 식후 혈당이 평균 47포인트나 낮게 나왔다고 해요. 그러면 인슐린도 적게 나오고 인슐린이 적게 나오면 지방 축적도 줄어드는 겁니다. 박영애 72세 어르신은 이 방법으로 석 달 만에 허리둘레를 10cm나 줄이셨어요.
운동은 하나도 안 하시고 식사 순서만 바꾸셨는데 말이죠. 네 번째 실천법, 혈당 잡는 식후 걷기입니다. 식후 15분 후에 10분만 걸으세요. 이게 혈당을 확 잡아줍니다. 식사하고 나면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보통 식후 30분에서 1시간 사이에 혈당이 최고로 올라가요. 이때 가만히 앉아있으면 혈당이 높게 유지돼요. 그런데 걸으면 근육이 포도당을 사용하면서 혈당이 내려갑니다. 연구 결과를 보면 식후 걷기가 혈당을 20에서 30 정도 낮춰준다고 해요. 특히 저녁 식사 후 걷기가 중요한데 저녁에 혈당이 높으면 자는 동안 지방으로 저장되거든요. 집안에서 제자리 걸음만 해도 됩니다. 날씨가 안 좋거나 밖에 나가기 힘드시면 집에서 TV 보면서 걸으세요. 다섯 번째 실천법, 단백질과 칼륨 보충입니다. 매일 계란 1개, 일주일에 2회 이상 생선이나 소고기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계란은 아미노산 구성이 완벽한 완전 단백질이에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아미노산이 다 들어있거든요. 거기다 비타민 A, D, B 복합체도 풍부하고요. 그리고 바나나나 고구마로 칼륨을 보충하세요. 바나나는 마그네슘도 풍부해서 근육 이완에 도움이 됩니다. 저녁에 구운 바나나 반 개를 드시면 야간뇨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바나나를 껍질째 에어프라이어에 3분만 돌리면 되는데 달콤하고 정말 맛있어요. 단, 당뇨 있으신 분은 반쪽만 드세요. 당뇨 없으신 분은 한 개 다 드셔도 괜찮아요. 여섯 번째 실천법, 물 마시는 타이밍입니다. 물을 많이 마시는 게 좋지만 타이밍이 중요해요. 식사 30분 전에 물 한 컵 마시면 포만감이 생겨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위장에 물이 차 있으면 음식을 덜 먹게 되거든요. 그런데 식사 중이나 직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소화액이 희석돼서 소화가 안 될 수 있어요. 자기 2시간 전부터는 물을 줄이세요. 그래야 밤에 화장실 안 가고 푹 주무실 수 있습니다. 저녁 8시 이후로는 물을 최소한으로만 드시는 게 좋아요. 입이 마르시면 입만 헹구시고 뱉으세요. 일곱 번째 실천법, 계절에 맞춘 조절입니다. 여름에는 땀으로 미네랄이 많이 배출되니까 국물 섭취를 늘려야 해요. 특히 더운 날 밖에 나가시면 땀을 엄청 흘리잖아요. 그러면 땀으로 나트륨이랑 칼륨이 같이 빠져나가요. 반대로 겨울엔 땀을 안 흘리니까 따뜻한 음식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균형입니다. 무조건 짜게 먹는 것도, 무조건 싱겁게 먹는 것도 답이 아니에요. 나이에 따라 필요한 양이 달라집니다. 60 넘으면 균형 있게 챙겨야 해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새벽마다 화장실 들락거리고 뱃살은 계속 늘고 혈당은 올라가고 결국 당뇨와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당뇨가 생기면 눈, 신장, 신경, 혈관 모두 망가지기 시작해요. 심하면 실명하거나 투석받거나 다리를 절단해야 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밤새 푹 자고 뱃살이 빠지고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활력이 넘치는 삶을 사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난 어르신들 중에 90세 넘어서도 건강하신 분들은 다 이렇게 관리하셨어요. 제가 오늘 당장 권하고 싶은 건 내일 아침 따뜻한 국물 한 그릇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겁니다. 미역국이나 된장국이 가장 좋아요. 준비하기도 어렵지 않아요. 미역은 물에 불려서 참기름에 볶다가 물 넣고 끓이면 되고, 된장국은 멸치 육수에 된장 풀고 두부 넣으면 끝이에요. 그리고 식사 순서를 바꿔보세요. 채소, 단백질, 밥 순서로요. 식후에는 10분만 걸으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일주일 만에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새벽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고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가벼워지고 혈당 수치도 좋아질 거예요. 처음 2, 3일은 큰 변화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 2주일 계속하시면 분명히 달라지실 겁니다. 그리고 국물 버리지 마세요. 된장국, 미역국, 동치미 국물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천연 영양 보충이에요. 시중에 파는 건강보조식품보다 훨씬 좋아요. 건강보조식품은 비싸기만 하고 효과는 별로예요. 차라리 그 돈으로 좋은 재료 사서 국 끓여 드시는 게 100배 낫습니다. 단백질도 꼭 챙기세요. 매일 계란 1개, 일주일에 2회 이상 생선이나 소고기 드시면 충분합니다. 근육과 혈액을 지탱하는 기본 식품이에요. 근육이 있어야 기초대사량이 높아지고 뱃살도 안 찌고 혈당 조절도 잘 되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무릎 통증을 없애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계단 오르내리기 힘드신 분들, 앉았다 일어날 때 무릎에서 소리 나시는 분들 꼭 보세요. 수술이나 약 없이도 일상 습관만 바꿔서 충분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 공감되셨다면 여러분은 어떤 변화를 경험하고 싶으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새벽 화장실 문제를 해결하고 싶으신가요? 뱃살을 빼고 싶으신가요? 혈당을 정상으로 만들고 싶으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담이 다른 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세요. 계속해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응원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댓글 하나하나 다 읽고 있고요. 여러분의 질문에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한 가지 꼭 말씀드려야 할 게 있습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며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신할 수 없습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신장질환, 심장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신 후에 실천하세요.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적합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약 드시는 분들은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해요. 약이랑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제 말만 믿지 마시고 꼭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세요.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가장 잘 아시니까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